형아가 예쁘니까 괜찮아. 아, 까만 거는 뭐야?
도건아, 형아가 있으니까 괜찮대.
어, 형아가 있어. 저거 까만 뭐야?
어, 자동차를 닦아주는 거야. 닦아주는, 닦아주는 수세미 같은 거야.
까만 거는 뭐야? 엄마, 까만 거 머리 무서운 거 같은데.
음. 아니야, 이제 한 번 더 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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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서 엄마야.
형이 옆에 있잖아.
형은 안 무서워. 형아 있으니까 괜찮아. 엄마와 형아 있으니까 무서운 거라고.
저거는 무서운
음.
저거는 깜깜한 거라서 무서운 거라고.
아니야. 색깔이 어두울 뿐이지 무서운 게 아니고 우리 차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차가 다 끝나면 엄청 깨끗해진다. 이제 바람 나오는 거. 바람.
저렇게 큰 거는 처음이에요.
음, 그러니까 말이야.
이제 저, 나 어디 갈 수 없는 거야?
이제 다 끝난 거지.
저거 줄 거예요.
어, 이제 안 돌아. 다 닦아줘서 바람만 이제 바람으로 물, 물방울 없애주는 거야.
바뀌어, 바꿔오면 돌릴 거예요.
<laughs>